내가 위조 지폐 하나 더 알려줄게. 나한테 대한민국에서 정상적인 여자라면 그렇게 말 못해. 내 돈 줘. 그때 안 주고 피했어. 전화도 만나기도. 그래서 다시 한번 운 나쁘게 일로 도전하고 다시 만나서 물어봤어. 너 왜 내 돈 가져가고 학대요? 그때 말했어. 나 네 대신 술 담배 피러 대한민국 왔어. 분명 지 주둥이로 말해놓고도 나한테 심어. 거짓말은 가면 갈수록 대덕구일 내일이라네 하고 합격해. 그래서 이 지역 해성에서 보여줬어. 여자가 사태질이 멍청하면 남을 미로속에 넘겨. 그러나 자폐아도도 배워. 한 목숨이 와서 너한테 해로운 인격체가 매를 대서 때렸어. 그럼 치료는 내가 먼저 하고 난 다음에 경매비 주는 게 현실이여. 그게 나여. 아무리 투병 중에 쓰라리고 아픈 피고통이었지만 내가 당한 내 뇌를 너한테는 선사 못해. 네 입으로 술, 담배 네 스스로 먹고자 나왔다고 태어났다고 얘기했을 때 나도 네 자활치료처럼 네 주민단체처럼 네 자치자처럼 네가 한 행실 하나하나 녹음시켰으면 나도 보상받았어. 이게 교두문이야. 알고 혼피해서 피해가.